이제 십삼 장을 넘어오면서 내용이 조금 다시 바뀌어집니다. 이 십삼 장에는 이제 땅에서 나온 짐승과 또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마지막 발버둥을 치고 있는 그런 땅의 모습을 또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바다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 그리고 내일은 땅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문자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읽게 되면 굉장히 큰 혼란에 빠지게 되고, 또 끼워 맞추기식의 성경을 읽다 보면 결국 우리가 미혹되고 또 잘못된 길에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문자적인 의미보다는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것을 주목하고 성경을 읽어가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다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이 있는데 그 짐승이 누구로부터 권세와 힘을 받는가, 다시 말해 이 짐승이 누구 편에 서 있는가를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짐승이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짐승의 출처를 보면 용이 그에게 권세와 힘을 주었던 짐승이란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 짐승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편에 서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어떤 의미에서 용이라는 존재는 사탄 혹은 마귀라고 불려지는 존재를 의미한다면, 그 사탄과 마귀에게서 나왔던 이 짐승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을 흔히 학자들은 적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땅, 바다에서 올라온 이 짐승이 용에게서 권세와 보좌와 능력을 받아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이 그 죽게 되던 상처가 나옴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이 짐승의 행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 죽음에서 살아난 것 같은 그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린 여기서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또 용과 같은 사탄들이 하는 형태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같은 창조의 능력을 가지지 못하기 때문에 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따라하고 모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그 짐승 하나가 머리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부활을 사람들에게 보이게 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열광하면서 그를 따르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자 용에게 경배하고 짐승에게 경배하면서 누가 이 짐승과 같은가, 누가 능히 이와 같은 이와 싸우리요 라고 사람들의 경배가 그에게 집중됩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결론이 뭐냐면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누구를 따르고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가 영적인 전쟁의 가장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용으로 나왔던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가 하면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게 만들고 사람들이 자신과 자신을 보내었던 용을 경배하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용이 어떤 존재인가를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죠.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하는 입을 받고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더라. 삼 년 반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이 땅 속에 성도들이 당하는 핍박과 고난, 그 고난 중심에는 용과 그에게 힘을 얻은 바로 짐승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하죠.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과 반대편에 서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권세를 받아 성도와 싸워서 이겼다. 다시 말해 성도를 패하게 만들고 더 강력한 힘과 권세를 지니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얻어서 팔 절 말씀, 이 땅에 사는 모든 자들이 짐승에게 경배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의 기준은 이기느냐 지느냐가 중요한 삶의 기준이 됩니다. 이기는 자를 따르기를 원하고 힘있고 권세 있는 자를 따라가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자 또 정치적인 가장 중심에 있는 핵심이 이기는 자, 승리할 것 같은 자, 대권을 잡을 자, 그 자를 따르는 것이 세상의 원리이자 세상의 질서입니다. 근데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이기는 자가 누군가를 보면 믿음을 가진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권세를 가진 자가 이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권세를 가진 자를 따르게 되고 그를 경배하게 되고 승리한 자를 따라가면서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 그들 모두가 무엇을 따르는가 하면 이기는 자, 승리한 자를 따라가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 몇 가지를 던집니다. 우리가 누구를 따르고 누구를 경배하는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따르고 경배하는 자가 이기는 자라면, 권세를 가진 자라면, 결국 권세를 가진 자, 이기는 자를 따라가게 되면 결국 우리의 따라가서 서 있는 그 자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기느냐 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를 따르냐가 정말 중요한데, 그 따르는 대상이 하나님께로 나왔는지 아니면 용으로 나왔는지 그것을 구분하지 않고 따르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내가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 그 뒤를 보면, 그 앞을 찾아보면 그 출처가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라 사탄에게서 온 그 행렬 가운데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이 발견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 내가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고 어떤 행렬과 권세 아래 서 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온 바로 그 자리의 앞자리를 보면 내가 따라야 될 자가 아니라 세상에 힘 있는 자, 권세 있는 자를 따르고 이기는 자를 따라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물론 세상에서 그 이기는 자 때문에 내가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결국 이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죽을 자리, 심판 앞에 서야 될 바로 그 자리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따르며 또 누구를 경배하며 인생의 삶을 살 것인가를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원리 몇 가지를 품고 주시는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나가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이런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따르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사람들을 현혹하게 만드는 기적과 능력과 권세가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적인 권세를 가진 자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할 만한 기적과 능력을 베풀어 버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마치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온 것처럼 그들을 따르고 그들이 보여주는 기적에 현혹되어서 우리의 마음이 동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제일 먼저 주의하고 살펴야 될 부분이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가장 많이 현혹하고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게 만들죠. 생각지 못한 기적이 눈에 보이고 생각지 못한 어떤 화려함이 눈에 보이게 되면 마치 우리의 인생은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서 달려가는 그런 불나방처럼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감정적으로 우리의 어떤 믿음과 신앙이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어떤 기적과 현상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때로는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귀에 들리는 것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 귀에 들려지는 수많은 말들과 수많은 비방들이 우리 앞에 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육 절 말씀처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이 비방 앞에 우리가 노출되어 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점점 관계가 멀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믿는 자를 향해서 비방하는 소리 앞에 노출되어 살아가다 보면 그 말이 맞는 것처럼, 그들이 말하는 논리가 맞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 우리 학교에는 아이들 가운데 예수 믿는 아이들을 찾아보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반에서 그래도 많은 아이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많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교회 다니는 아이를 찾아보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들이 듣고 그들이 경험하는 것에서 결국 교회를 거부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수많은 말들이 그들 귀에 들려지면 그들 속에 세워진 알고리즘 때문에 그들이 계속해서 자기들이 듣고 싶은 것, 들었던 것만 반복하여 듣다 보니까 결국 그들의 생각과 마음이 어느 한편에 편향되기 시작하고 그 편향된 생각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주 내게 들리는 수많은 말들에 의해서 그 알고리즘에 붙들려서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진실이 사라지고 내가 듣고 싶은 것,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만 우리의 모든 삶이 집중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끔씩 이제 해외 축구에 관심이 있어서 손흥민 같은 선수들이 <clears throat> 게임을 할 때가 다가오게 되면 골을 넣나 이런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면 유튜브를 틀면 제일 먼저 뭐가 나오냐면 손흥민 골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밑에 보면 이상한 글자로 이렇게 적혀있는데 아마 아랍 계통에서 이제 그 아이디를 두고 만든 영상 같습니다. 게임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손흥민이 골을 넣었다고 그렇게 이제 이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다 보면 옛날 영상입니다. 옛날 영상을 마치 날짜도 적습니다. 뭐 십이월 십팔일 손흥민 두 골 이렇게 적어놓습니다. 그러면 아, 정말 골을 넣었나 보다 싶어서 이제 보게 되면 옛날 영상을 틀어놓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그렇게 현혹하고 미혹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이 땅에 많다라는 겁니다. 유튜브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한 번이라도 클릭하게 만들어 자신이 원하는 이익을 얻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가라는 겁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들리는 수많은 말들이 결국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만 유튜브 조회수를 통해서 이익을 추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그 수많은 말들이 결국 엄청나게 많은 말들을 지금 이 땅 가운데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목하고 기도해야 될 것은 귀에 들리는 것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필요한 것은 오늘 성경 말씀인 십 절 말씀입니다. 사로잡히는 자는 사로잡혀가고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세 번째는 성도의 인내와 믿음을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귀에 들리는 것에 우리의 삶이 흔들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리를 붙들고 인내하고 믿음으로 주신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 이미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 그 말씀, 그 말씀 붙들고 인내하고 믿음으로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틀린 것인가를 하나님 말씀 안에 분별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의 삶을 흔들고 우리 귀에 들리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누, 누구를 따르며 누구를 경배하며 누구를 바라보며 살 것인가를 늘 언제나 우리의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기준이 없으면 다가오는 공격 앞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끔씩 아이들과 예전에 그런 놀이들을 한 적이 있죠. 그러니까 갑자기 아이를 훅 밀으면 아이가 뒤로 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밀 것을 알고 준비하고 있으면 넘어지지를 않고 버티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우리에게 누군가가 밀 수 있지만 내가 인내와 믿음으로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공격이 우리 앞에 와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견고하게 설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 의미에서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삶을 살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종말론 신앙은 세상이 끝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마음껏 사는 것이 아니라 끝을 향해 달려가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를 우린 준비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귀에 들리는 것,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성도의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내가 누구를 따르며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를 분명히 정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이 될 때 어떤 공격이 우리 앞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게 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주실 때는 우리에게 생각지 못한 도전과 미혹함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도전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과 믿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